명지 안방욕실 아래층 디알에프 변기 하수배관 누수로 수리했습니다. 여기 변기 한 군데, 네, 하수배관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일곱 군데, 저기 여덟 군데, 아홉 군데, 열 군데, 열한 군데, 열두 군데, 열세 군데 누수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에, 많은 물림 테스트하고 있고요. 천장 뜯지 않고 작업이 다 가능하였습니다. 저쪽에 안쪽에도 정공구에서 이렇게 멀리 있는데 에, 가능하였습니다. 에, 한품 고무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에, 천장 제품 리빙보드에 떨어짐이 없습니다. 에, 초보 들어오면 여기에 떨어지는데요. 네, 다르게 채팅해서 예, 떨어짐 없습니다. 이렇게 많은 물림 테스트 하는데 물 새지 않습니다. 네, 전혀 물 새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고무 패킹 문제로 누수되는 거 수리 잘 되었습니다.